안녕하세요 여러분, 유핑치입니다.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찍죠. 제가 바쁜 일이 많았어가지고 도저히 시간 짬이 안 났어요. 그래가지고 이번에 이렇게 영상을 찍어봅니다. 다 종강을 해가지고 드디어 이렇게 영상을 찍어요. 우선 이게 저한테는 많은 물품이 왔어요. 그래서 일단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. 우선 이 친구부터 뜯어볼게요. 제가 진짜 우편 온 게 너무 많아가지고 영상을 찍는 게 좀 걸릴 것 같아요. 총 이렇게 들어있었고요. 아, 애우님이 보내주신 건데 주소는 안 보이게 해야 되니까 이런 봉투 한 개와 그리고 이렇게 총 이렇게 세 가지가 더 왔습니다. 그럼 일단 이거 먼저 뜯어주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뜯어주고 왔어요. 이렇게 좀 다양하게 있는데요. 우선 진짜 이런 인수 너무 귀엽지 않나요? 너무 귀여워가지고 한 세트? 제가 샀었나 반 세트 샀었나 그랬던 것 같은데, 아, 이거랑 다른 도안도 있나? 없는 것 같지만 어쨌든 이거 한 세트 샀었고, 그 다음에 이것도 샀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온 것 같고, 나머지는 덤이랑 이런 거 저런 거 챙겨주신 것 같아요. 정말 감사합니다, 애우님. 재밌게, 아, 재밌게, 재밌게? 재밌게가 맞을까요? 알차게 잘 써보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 다음은 이 봉투인데요. 한번 뜯어볼게요. 제가 물품을 다 살리면 좋은데 버리지 못하니까 그냥 파워풀하게 뜯겠습니다. 우선 이렇게 왔어요. 윰윰님께 제가 샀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윰윰님께 이렇게 왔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쿠폰도 왔습니다. 그리고 덤도 보내주셨어요. 음, 덤 귀엽네요. 목걸이까지 보내주시는 분, 아, 목걸이까지 보내주시는 분 잘 못 봤는데 윰윰님 정말 제가 카카오스토리에서 많이 앞으로 되게 많이 뵐 것, 뵐 것 같아요. 되게 짱인 것 같아요. 다음 물품입니다. 제가 너무 언박싱, 언박싱이라고 해야 되나? 너무 오랜만이어서 감을 못 잡겠어요, 여러분. 저만 그런 걸 수도 있는데 되게 좀 힘드네요. 이건 제가 그 블로그에서 진아님 도안 구매한 게 이, 이, 구매한 걸 이제야 지금 이렇게 뜯어보는 거예요. 이렇게 쿠폰도 있고 여러 가지 물품들 많이 있습니다. 자, 이제 다, 다 사가지고 이제 한 세트씩 다 샀던 걸로 기억해요. 어쨌든 이렇게 잘 왔어요. 다음, 또 다음 물품이에요. 진짜 이번엔 좀 많죠. 근데 제가 지금 감을 못 잡고 있어서 감을 못 잡겠어가지고 많이 후기가 많이 허접할 수도 있다는 점 인, 양해 부탁드릴게요. 제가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, 이건. 지금 자세도 많이 엉성하게 찍는 쪽이라서. 아, 이건 도령님. 도령님과 또한님이 콜라보 하셔가지고 이렇게 만드신 도안인데 이렇게 도령님 물품도 이렇게 왔습니다. 음, 그 다음은 이 도안, 아, 이 도안이래. 이 물품 확인해볼게요. 제가 칼을 어디다 놓는지 기억이 안 나요. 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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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. 칼? 여기 있네요. <laughs> 오랜만에 찍는 거라 정말 너무 어수선하면서도 너무 부족한 점이 많은 것 같아요. 전에도 이러진 않았던 것 같은데. 먹거리까지 같이 보내주셨어요. 너무 감사합니다. 사실은 어느 분께 구매했는지 기억이 안 나요. 죄송해요. 다음은 이 봉투예요. 이거는 에프피가 됐다. 이렇게 잘 왔고요. 제가 웬만하면 정말 조용한 배경에서 찍고 싶어가지고 많이 늦어졌어요. 헉, 세상에. 너무 이쁘지 않나요, 여러분? 너무 귀엽죠? 세상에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이렇게 정말 많은 도안이 있는데 뒤쪽에도 있네, 따로. 헉, 어머나, 세상에. 아, 정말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아, 진짜, 진짜 이 구매, 이 구매는 정말 너무 마음, 너무, 너무 마음에 들어요. 다음 물품 소개시켜드릴게요. 이건데 제가 자꾸 칼을 어, 어디다 놓는지 까먹어요. 이러면 안 되는데. 이건 제가 실 스티커를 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잘 온 것 같고요. 이렇게 앞뒤로 한 장씩 있습니다. 똑같은 도안인 제가 썼었던 것 같고요. 덤을 또 이렇게 보내주셔서 선물로 이렇게 보내주셨어요. 정말 감사합니다. 또 다음 물품 보여드릴게요. 이건 발그레곰님 도안 리-, 랩핑지 같아요. 아, 발그레곰님께 제가 키링을 샀었는데 이걸 드디어 뜯어봅니다. 세상에 마상에. 그리고 이건 덤 같은데 제가 칼을 쓸 시간이 없어서 사실 아빠께서 언제 오실지 몰라요. 그래서 세상에 여러분, 이런 귀여운 더민스가 들어가 있습니다. 도무송이, 도무송도 되게 많아요. 나중에 시간이 되면 꼭 다이어리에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포토카드 같아요. 이렇게 되어 있고 뒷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다음 물품 소개시켜드릴게요. 이게 저 정말 급한 게 보이실까 모르겠는데 너무 급하게 지금 이렇게 개봉을 하고 있어서 이게 후기를 찍는 건지 뭐를 찍는 건지도 모르겠어요. 근데 이것도 도령님께 온, 헉! 여러분 이거 짱 이쁘지 않아요? 이거 진짜 대박. 너무 이쁘다. 저 이런 거 큼직큼직한 거 너무 좋아하거든요. 어머 세상에. 아, 배송할 때 구겨져서 왔나봐요. 어쩔 수 없어. 내 운명이야. 이거 판스인지 도모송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잘 왔습니다. 진짜 여러분 이거 짱 예뻐요. 대박. 어, 대박. 추천드립니다. 짱이에요. <laughs> 다음 물품은 이거예요. 이것도 바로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뜯고 올게요. 여러분 어떻게든 뜯어주고 왔습니다. 좀 많이 망신창야됐지만 어쨌든 뜯어주고 왔어요. 이건 제가 어떤 분께 샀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귀여운 토끼, 고양이 인스입니다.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다음은 이거. 이건 어느 분께 온 건지 모르겠어요. 아, 진아님께 구매했던 게 맞습니다. 좀 이렇게 왔고요. 정말 대망의 마지막, 대망의 마지막 엄청 급했, 아, 좀, 좀 많이 무게가 좀 되는 태풍의 무게가 되는 물품인데요. 이건 제가 편의점 택배로 시켰어요. 음, 이쁜 도안이 짱 많네요. 먼저 디테, 디테 정말 귀여운 아이들을 샀었던 걸로 기억해요. 이거는 카카오스토리 미류님께 구매했습니다. 정말 싼 가격에 잘 샀어요, 여러분. 그리고 나머지 인스는 바로 보여드릴게요. 제가 인스도 이렇게 샀던 것 같은데, 어, 역시 이쁜 도안 많이, 많이 왔어요. 음, 너무 귀엽죠, 여러분. 자, 하나하나 보여드리기가 최대한 보여드리고 있는 건데 잘 보여드리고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저 나중에 혹시나 추가적으로 더 이쁘게 찍어주세요라는 그런 문의가 있다면 제가 다시 한 번 더 찍어볼게요. 제가 오늘 너무 바빠가지고 이렇게밖에 찍을 수가 없는 점 너무 죄송합니다, 여러분. 세상에 너무 귀여운 아이들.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아, 이렇게 덤까지 잘 왔습니다. 아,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, 미류님. 이렇게 해서 저희 이번 달 후기는 끝났어요. 제가 또 어떻, 언제 또 후기를 올릴지 모르겠지만 항상 기다려주셔서 감사하고요. 이 영상은 아마 또 이틀이나 삼 일 후에 올라갈 것으로 예상됩니다. 아니면 당일에 올라갈 수도 있고요. 오늘은 이십이 일이에요. 촬영 당일이 이십이 일인데 제가 최대한 편집도 빨리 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그럼 안녕!